약간 뒷북.
어, 뒷북, 약간 뒷북.
이게 바로 갑분싸.
어, 어, 가뿐띠.
갑자기 분위기 띠용.
응.
아니 왜, 왜? 뭐가 문제야?
아니, 그냥 좀 보게. 얼마나 잘한다 보게.
너 늘 못해서 괜찮아.
어, 알겠어. 고마워.
이제 점심 먹었어요?
아니요?
아니,
점심
밥을 안 먹었어.
어, 일단은 저희는 카르테스, 아, 저희는 카르테스트이고요. 어, 미와 우아함의 여신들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카르테스라고 합니다. 어, 저는 카르테스의 브리더를 맡고 있는 선하경이고요.
음, 저는 카르테스 리더 겸 동아리 총위원장을 맡고 있는 김주혜라고 합니다.
아, 저도요? 어, 저는 어, 중학교 삼 학년 때부터 팀 이렇게 알게 됐거든요. 댄스 동아리 팀을. 그래서 그 팀에서 이렇게 들어가가지고 하기 시작했는데 그때는 처음에는 사설을 쓰다가 이제 점점 돈이 많이 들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수련관을 찾게 됐어요. 그래서 수련관을 찾게 됐고 그게 찾은 게 여기가 되었고 이젠 제대로 활동을 더 저번보다 열심히 하고 있어요.
원래 이런 활동이 있었는 줄 몰랐는데 친구의 추천으로 인해서 수련관에 방문하게 됐고 이제 수련관 선생님들이랑 얘기하다 보니까 이 수련관에서 활동하는 게 저한테 좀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아서 활동을 시작하게 됐어요.
음.
친구들은 되게 신기하게 봤고요. 원래 그랬던 거를 제가 그런 쪽에 하는 거를 몰랐고 그런 거를 한다는 거에 되게 신기하셨고 부모님 입장에서는 조금 안 좋아하셨어요. 이제 댄스 동아리를 하면서 진로 쪽으로 생각을 했는데 이제 이쪽 진로가 돈을 잘 버는 것도 아니고 성공할 확률이 굉장히 적은 진로이기 때문에 부모님 입장에서는 당연히 반대를 할 수밖에 없었어요. 그래서 제가 춤추는 무대를 보시고 나서 이제 진로로 가는 거를 허락해 주셨어요.
어, 그렇게 막 좋아한 건 아니었는데 취미로 해보자 해서 시작을 한 거였거든요. 그래서 친구들이 되게 놀래했고 가족들 같은 경우에는 그냥 그래 그게 네 취미니까 취미는 취미대로 해라. 그래서 그렇게 큰 간섭은 없었어요.
어, 보라 막 이런 혹시 그런 거 추천해 줄 만한 거 있-
저희가 처, 한 번밖에 안 해봐가지고 그런 건 자세히 잘 모르는데 홍대에 가면 이쪽 이렇게 길이 있는데 오른쪽 왼쪽이 나눠지거든요. 오른쪽은 근데 웬만해서는 다 성인분들이고 되게 고정들이라서 이렇게 잡긴 좀 힘들고 그래도 난 하고 싶다 싶으면 왼쪽 자리가 조금 더 편해요.
음.
시작하기 좋은 자리 같긴 것 같아요.
시작하기 좋은 자리 그쪽 가는
춤추는 사람들 중에 용어로는 미종 라인?
미종 라인?
미종 라인이라고 하고 반대쪽은 걷고 싶은 거리 라인이라고 해요.
생각을 할 때 내가 이것만큼은 좀 자신 있는 것 같다.
음.
저는 춤을 배운 적이 없어요. 네, 배운 적이 없는데 독학치고는 되게 잘하는 것 같고, 그리고 음, 면접을 본 적이 있는데 그 면접관님이 이제 되게 끼가 많다고, 원래 태어날 때부터 갖고 있는 끼가 정말 넘친다고 하셔서 그런 것만큼은 정말 잘한다고 생각해요.
저는 힘이 좋다고 생각해요. 네, 춤을 출 때 그 동작이라든가 그런데 그런 곳에서 아마 힘이 좋다고 저는.
나에게 춤이란?
와, 진짜 어려워. 음, 춤이란
<laughs>
음, 앞으로 제가 살아가야 할 길인 것 같아요. 제가 정말 하면서 즐겁고 아무리 돈을 못 벌더라도 아무래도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하면은 그만큼 보수가 따르지 않아도 이게 힘이 되니까 저는 앞으로 제가 가야 할 길이라고 생각해요.
저에게는 스트레스 해소. 춤을 추면서 스트레스도 안 받고 지금까지 쌓였던 스트레스가 풀리는 것 같은 느낌이라서 춤은 저에게 스트레스 해소라고 생각해요.
다섯 글자요?
다섯 글자.
다섯 글자? 돼?
음, 노력하면 돼.
오, 네가 그런 거 하면 어떡해. 내가 부담되잖아.
뭐 어쩌라고.
응?
응, 그래.
음, 너 뭐 했냐?
노력하면 돼.
음, 포기하지 마. 먼저 해.
오 년 후에 먼저 해.
오 년 후에 저한테 지금처럼, 지금, 지금 꿈을 갖고 열심히 하고 있는 마음처럼 오 년 후에도 변하지 않고 열심히 노력하는 제가 되어 있으면 좋겠어요.
비록 취미이긴 하지만 오 년 후에도 그 취미를 계속 가지고 스트레스 해소하는데 문제 없었으면 좋겠어요. 네, 저희 팀 이름은 미와 우아함의 여신이라는 뜻이고요. 저희 혼성팀인데 지금 저희 남자 다섯 명, 여자 몇 명이냐?
두 명.
두 명 정도 모집하고 있어요.
외적인 모습을 전혀 보지 않으니까요. 전혀 못생겼다고 뚱뚱하다고 오는 거 부담스럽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
그러니까 그만큼 저희는 편해요. 그거 해?
해? 하나, 둘, 셋. We are 카르테스.
We are 카르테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<laughs> 아, 끝난 게 아니었네.
얘기하지. 아,
<laughs> 원래 다 그런 거죠.
아, 마지막 한마디만 하고.
아, 끝낼게요.
이거 괜찮아? 다른 거 하고 싶은 거 없어?
없어.
전야?
아니, 아니 그거보다 이게 아니 이거보다 이게 나 아니 조용히 해.
전야? 전야 할까? 응, 전야 하자.
어, 아, 이거 더 낫다고. 이게 더 잘 쳤다고.
뀨?
어, 들어봐.
맴맴. 기다려봐.
알았어.
아, 진짜.
아, 어,
응.
두 분 케미가.
저희 이렇게 축제에서 엠씨 봤었어요.
어, 됐다.
그거 언- 언제부터 알고 지낸?